두두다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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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남자들도 다 화장하고 그러는
다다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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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그래도 하면 안 돼요?
두드리면 열릴 것이요.
하고 싶은데.
둔단두둔 둔단 찾는다면 찾을 것이요.
안 했으면 좋겠어요?
두드리면 열릴 것이요.
왜 안 돼요?
구한다면 주실 것이요.
화장하고
구한다면 주실 것이요.
보기 싫어요.
찾는다면 찾을 것이요.
아, 이렇게 밝아 보니까 좋지 않아요?
음. 두드리면 열릴 것이야.
좋죠. 이거 화장 효과 같지 않아요?
구한다면 두드리면 열릴 것이요.
네. 야, 아침에
욕심으로 구한다면은 너는 맛받을 수 없고
알았어. 아, 할머니 저 피부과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한다면은 얻는다네. 와와와와 두드림 주실 것이요. 구한다면 찾을 것이요. 음, 두드리면 열릴 것이야.
떡상 비슷했잖아, 엄마.
구한다면 주실 것이요.
아,
음.
아,
욕심으로 구한다면은 응답 받을 수 없고
머리, 머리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한다면은 어느 날에 와와와와 두드리면
주실 것이요.
둔다
찾는다면 찾을 것이요.
음.
두드리면 것이요.
찾을
언제부터 숱이 많아졌어요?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
언제까지 숱이 없었어요?
두드리면 찾을 것이요.
졸업하고
구한다면 주실 것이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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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막 걱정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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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졸업하면서 걱정거리가 사라졌어요.
둔디다리다 둔디다리다.
저 이래도.